안녕하세요. 모델 기반 안전 분석 관련 발표를 맡은 송민입니다. 저는 Ansys에서 medini 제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medini를 이용한 안전 개발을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크게 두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medini 제품 소개와 특징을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이어서 모델 기반 안전 분석을, medini를 이용한 모델 기반 안전 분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medini에 대한 제품 소개입니다. medini는 기능안전 수명주기를 적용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다양한 도구 기법들을 통합해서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신뢰성 공학 기반으로 고장률을 예측하고 이를 통해 제품의 리스크를 분석합니다. 모델 기반의 안전 분석을 제공합니다. 제품 설계를 안전 분석과 동일한 모델에서 일관성 있게 통합하여 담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기능 안전 표준을 준수하여 제품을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에서 ISO 26262, 일반 산업에서 IEC 61508, 그리고 UAM 같은 경우에는 ARP 4754A, 그리고 4761 이런 표준에 따라서 대표적인 이제 민항기 안전 관련된 표준이죠. 이런 표준에 따라서 제품을 개발하실 수 있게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버 보안 개발을 기능 안전과 함께 고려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 개발에는 제품의 복잡성, 계층 구조에 따라 다양한 수준에서 제품을 분석하고 개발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medini는 차량, 비행기와 같은 가장 상위 시스템에서 반도체 내부 component로 구성된 시스템까지 다양한 수준에서 안전 분석과 설계를 지원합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다수의 고객분들께서 medini를 통해서 제품 개발 시간을 아끼시고 계십니다. UAM 개발에서 고려할 수 있는 표준 중에 하나가 ARP 표준입니다. 민항기를 어떻게 안전하게 개발해서 평가할지를 다루는 표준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기능 안전의 시작점인 해저드 분석에서부터 제품에 내재된 리스크를 평가하는 단계에서부터 요구사항서, 설계사항서, 안전 분석까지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을 보게 되면 여러 가지 도구 사용으로 설계 정보를 효과적으로 담지 못하는 경우가 그런 어려운 점들이 현실에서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medini에서는 지금 보시는 내용들을 하나의 모델 안에서 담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전 페이지에서 설계 정보의 통합의 어려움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도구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해저드 분석에서 엑셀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키텍처 설계할 때 EA 쓰시면서 FTA는 뭐 isograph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Visio로 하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아키텍처를 Visio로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구사항서를 워드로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Simulink 모델을 가지고 어떤 이제 소프트웨어 behavior를 설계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예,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툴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문제는 주요 산출물 사이에 이제 일관성 보장이 어렵다는 점이 있고요. 따라서 시스템 복잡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경우에 따라서는 요구사항 구현이 누락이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component 설계 변경에 따른 연결 작업을 효과적으로 할 수 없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연결 관계가 다 끊어질 수가 있는 거죠. 예, 제가 이제 크게 기능 안전 개발 활동에서 필요한 활동들 크게 이제 네 가지로 구분해 봤는데요. 예, 우리 제품에 포함이 되어 있는 해저드와 리스크를 분석하는 단계, 이렇게 식별된 리스크를 커버할 수 있는 안전 요구사항을 요구사항서로 만드는 단계, 그리고 요구사항서를 담을 수 있는 아키텍처를 설계사항서로 담는 과정, 그리고 이런 안전 아키텍처를 만드는 과정에서 안전 분석을 이제 수행해야 됩니다. FMA, FTA, FMCA, 뭐 해적, 이런 분석, 크게 이제 네 가지 설계 정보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하나의 제품으로 이제 개발이 될 필요가 있는데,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도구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런 이제 연결 관계가 물론 이제 연결하실 수는 있죠. 근데 문제는 이런 산출물 사이의 일관성을 시각화해서 이제 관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고, 할 수는 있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예, 그래서 이제 공수가 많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이제 간단한 제어기라고 하면은 뭐 이런 어쨌든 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시스템이 크고 복잡해지면은 이러한 과정들을 체계적으로 하는 데는 한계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떤 프로젝트에서는 이 요구사항, 고객이 주는 요구사항만 가지고 리스트를 만들게 되면 이제 10,000개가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그런 10,000개의 요구사항들이 빠짐없이 특정 우리가 개발한 아키텍처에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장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노력이 많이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개발팀의 피로가 이제 쌓여갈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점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모델 기반의 제품 개발을 소개하는 medini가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오른쪽 그림에서 오른쪽 아래 보시면 이제 트리 구조로 설계 정보를 담고 있는 프로젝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medini에서는 이런 구조체를 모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모델 안에는 주요 개발 단계별로 구분된 폴더를 갖고 있고 그 폴더에는 여러 가지 작업 결과를 담고 있습니다. 보통은 개발팀에서 개발 산출물을 담당자별로 공유 폴더에 담아서 형상 관리하는 것을 이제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medini의 차별성은 공유 폴더에 포함된 설계 정보의 연결성을 medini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연결해서 추적해서 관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FTA 분석을 하면서 기존에 알지 못했던 새로운 결함들을 식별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새로 식별한 결함들이 이렇게 이제 모델에 새롭게 추가가 되면은 이렇게 FTA 모델에 추가된 부분들이 자동으로 이 프로젝트 모델에도 반영이 되고요. 그리고 이 프로젝트 모델에서 아키텍처를 가지고 FMEA 분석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FMEA 분석에서 FTA 분석 과정에서 식별했던 그런 결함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그 결함에 대한 영향, 원인 등을 따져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엑셀로 만약에 개발한다라고 하면은 엑셀 어딘가 구석에 기퉁이에 이제 적혀져 있는 어떤 이제 굉장히 작은 정보들이 medini에서는 전체 분석에서 반복적으로 분석할 수 있게 시스템이 연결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모델 기반 안전 분석을 이제 한 장의 그림으로 요약한 그림입니다. 예, 제품에 내재되어 있는 리스크를 분석해서 해저드를 분석해서 리스크를 결정하고요. 만약에 리스크가 너무 높은 경우에는 이를 커버하기 위한 안전 요구사항을 개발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런 안전 요구사항을 이제 담을 수 있는 아키텍처를 설계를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FMEA 분석, 그리고 FMEA 분석하는 과정에서 고장 모드를 식별하기 위해서 HAZOP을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키텍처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결함들에 대해서 이벤트를 가지고 FTA 분석, 경우에 따라서 이제 safety plan도 medini에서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 모델, 하드웨어 레벨에서는 이 시스템 모델이 PCB에 담겨져 있는 어떤 이제 BOM을 기반으로 형성된 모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BOM 안에 포함되어 있는 다양한 소자들의 고장률을 medini를 통해서 예측을 할 수가 있고요. 예. 보통 이제 많이 사용하실 수 있는 623, IEC 62380 또는 이제 지멘스 29500 이런 고장률 카탈로그뿐만이 아니라 NPRD 그리고 EPRD 같은 이제 고장률 DB 이런 정보도 활용해서 우리가 제품 고장률을 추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제품 고장률을, 소자들의 고장률을 다 알고 있다라고 하면은 FMEDA 같은 분석을 통해서 우리 제품에 필요한 safety 메커니즘이 무엇이고, 그리고 현재 설계에서 얼마나 우리가 리스크를 낮출 수 있는지 이런 분석들을 이 분석을 통해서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능안전 프로젝트에서 여러 가지 활동이 필요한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템 정의에서부터 해저드 분석해서 리스크 평가, 아키텍처 설계, 안전 분석, 예, 여러 가지 이제 활동들이 필요한데 모델 기반의 안전 설계를 통해서 추적성을 이제 보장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